자, DB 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금 현존하는 상품 중에서는 가장 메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상위보험사가 많이 안 나왔어 지금. 삼성화재 상품이 안 좋아서 탈락, 현대해상 상품이 안 좋아서 탈락, KB 손해보험 상품이 비싸서 탈락. 자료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상위보험사 중에 DB화재 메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볼게요. 보장이 일단 좀 달라요. 기본 계약 거의 안 잡았죠. 100만원, 100만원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 일반암 3천에 유사암 얼마? 여러분 유일하게 유사암 3천 들어갑니다. 다른 데는 유사암이 2천, 2천, 2천 들어가는데 일반암을 5천 넣어도 유사암은 1000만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롯데 20%니까 일반암을 5천 넣어도 유사암 1000만원. 자, MG 일반암을 6천 넣어요. 유사암 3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유사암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DB 일반암 3천에 유사암 3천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뛰어나죠? 자, 보험료도 저렴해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생식기암을 넣어주는데 이건 여자들한테는 짱입니다. 왜냐면 밑에 빨강색 보시면 유방암은 전세계 여성들 암 발병 1위예요. 유방암이 1위입니다. 유방암일 때는 5천만 원 나오는 거죠. 자, 남자들도요. 50세 이후 60세 넘어가면 전립선암이 발병률 1위잖아요. 남자분들도 전립선암일 때는 5천만 원 나오는 거잖아요. 자, 여성분들 솔직히 유사암, 갑상선암 들어가죠. 자궁암, 난소암, 유방암 빼면 뭐 있어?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아. 여성분들에게 암을 대비하는데 생식기암, 유방암, 유사암 이거 빼면 뭐 남아요? 설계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40세 남녀입니다. 남자 여자 지금 다 비교해드리는 거예요. 합계보험료 이게 좀 가렸는데 35,000원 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지금 가렸죠. 자, 남자 35,000원, 여자 43,000원. 유사암 때문에 그래. 유사암 때문에. 자, DB는요, 유사암이 3천만 원 들어갑니다. 자, 납입면제 사유는 8가지입니다. 일반암, 뇌졸중, 심근경색, 말기 신부전, 말기 폐질환, 말기 간질환, 80% 이상 고도 후유장애 질병 상해일 때 8가지 납입면제입니다. 자, 환급률은 없어요. 거의 없어요. 4%, 4.8%. 자, 남녀 생식기암이 추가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위암 추가됩니다. 간암 추가됩니다. 폐암 추가됩니다. 대장암 추가됩니다. 이거 나중에 보험사가 따라할 것 같은데, 자, 기본 베이스에 일반암 3천 넣었죠. 남녀 생식기암 특약으로 넣었죠. DB는 위암, 간암, 폐암, 대장암 특약으로 또 추가합니다. 2천만 원씩. 엄청 많아. 저도 여러분 간암이 가장 걱정이거든요. 일반암을 그냥 5천만 원 대비하는 것보다 일반암 3천에 간암 2천만 원에서 간암일 때 5천만 원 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얘기예요. 다빈도암 다 들어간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위암 40세 남자 4,700원, 2천만 원, 여자 2,320원 보이십니까? 폐암 3,660원. 이거 비갱신이에요. 80세 만기, 100세 만기 할 수도 있고. 마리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 왜냐면은 몇 시간 여러분 설계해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효율적입니까? 일반암 기본 3,000 들어갔죠. 자, 유사암 또 3,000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유방암이나 위암, 폐암, 간암, 대장암이나 신장암이나 이런 거 다 특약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100세 만기 보겠습니다. 똑같이 여러분 들어가는데 지금 자막에 이게 지금 다 하단 빠 때문에 다 가렸는데요. 제가 볼 땐 이렇습니다. 가격만 따지고 들어가면 MG다, MG. 보장을 따지고 들어가면은 DB다. 근데 DB는 각 보험료마다 메리츠나 KB나 또는 뭐 한화나 이런 데 따져보면요, 각 보험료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존하는 암에 대한 보험을 upselling 하실 때는 유사암 3천만 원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납입면제 조건이 좋은 것도 좋지만, 자, DB 화재가 기본 베이스로 1번으로 깔고 롯데를 조합하든 MG를 조합하든 흥국화재를 조합하든, 왜냐하면 흥국화재는 여성분들한테는 보험료가 또 싸요. 자, 요거는 제가 블로그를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블로그로는 다 보실 수 있어요.